일어나서 외치고 또 외칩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 구호 마지막을 세 번씩 함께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추진하라! 추진하라!
국정농단 규명하라!
계란 확성기 소리가 파주 곳곳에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전쟁 난 것 같다고 하시지만 실상은 채상병 특검 추진하라! 국정농단 규명하라!
김건희 씨만 비켜가고 여당인 국민의힘에는 친절하게 압수수색을 예고하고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시늉만 하는 검찰의 수사를 신뢰하기 어렵습니다. 시민 국정농단 규명하라! 네, 여러분, 나라의 주인은 누구입니까?